안녕하세요, 홍스메이크업플레이 홍시 여러분들. 네, 오늘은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결산템, 작년 하반기 연말템 이거 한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요? 기초 제품, 그리고 베이스 제품, 색조 제품까지 홍스메이크업 채널에서 어떤 제품들이 손이 많이 가고 많이 보여지고 애정되었었는지 쫙 한번 같이 훑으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영상 끝까지 따라와 보세요. 자, 첫 번째 제품은요, 아토오겔 크림 미스트. 요거는 지금 보시면 새 거거든요. 요게 두 통째예요. 상반기 내내 편안하게 정말 후뚜루 마뚜루 되게 편안하게 썼거든요. 미스트 같은 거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제 그 중에서도 세라마이드 성분을 넣어서 보습을 도와주는 그런 미스트인 거예요. 여기서 아마 오일 제품하고 미스트 한 몇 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제가 이렇게 쓱 봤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뭔가 순한 느낌? 너무 이렇게 화장품적인 느낌 말고 그냥 정말 기초 바디 뭔가 뭐 라이프 스타일이랑 연결되는 그런 느낌의 아이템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쓰기에 되게 편했던 게 일단 분사 그냥 편안하게 돼요. 미스트 바르고 조금 건조해지는 거 느낄 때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굉장히 덜해서 수정 화장할 때라든가 뭐 오후에 좀 피곤할 때, 떼권할 때는 정말 저는 뭐 머리에도 막 뿌리고 얼굴에도 뿌리고 목에도 뿌리고 막 그러면서 편하게 잘 썼어요. 엄마하고 아이들이 좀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브랜드였거든요. 상반기 미스트로 잘 썼다. 자, 두 번째 제품은 클렌징 제품인데요. 연작의 전초 Daily Foam and Exfoliant. 사실 이건 상반기뿐이 아니고 꾸준히 이렇게 잘 써온 이런 제품이거든요. 가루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물을 살짝 놓고 살짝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얼굴 위에 도포해가지고 문질문질 하시게 되면은 뭐 피지라든가 얼굴에 있는 노폐물 같은 거 그런 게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죠. 향은 말차의 향같이 약초스러우면서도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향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연작 이런 거 상당히 또 잘하잖아요. 데일리로 쓰시는 뭐 클렌징 오일, 폼 클렌저, 클렌징 밤 그런 거와 별개로 분말 타입으로 되어 있고 적정한 좋은 성분들 이렇게 들어간 이런 류의 클렌저 같은 거 하나 갖고 있으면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얼굴 표면 같은 거 깨끗하게 정리되게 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언니 홍시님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그런 아이템이죠. 자, 세 번째 리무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일리윤의 Fresh Moisture 립앤아이 리무버. 립앤아이 리무버 은근 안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약간 일리윤 요것도 가성비도 굉장히 좋고 지워지는 것도 잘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두시고 웬만하면 뭐 마스카라든 아이라인이든 립 제품 같은 거는 좀 한번 일 차적으로 좀 깔끔하게 닦아내시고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세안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자극이 좀 덜 가게 그렇게 세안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꼭 쓰실 걸 추천드리고, 저도 이제 일리윤 같은 경우도 한 몇 통째 써요. 요거보다 조금 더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썼었고, 요거는 이제 휴대하면서 촬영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건데 일단 부담 없이 잘 지워지고 부담 없는 가격이고 뚜루마뚜루 정말 쓰기에 너무너무 편해서 올 상반기에도 역시나 잘 썼어요. 뭐 이 이외에도 제가 꾸준히 좋아하는 뭐 올리브영에서 파는 그 아보카도라든가 에뛰드 제품, 키스미 제품 그런 것도 같이 잘 썼거든요. 가성비적으로나 손이 잘 간 그런 립 앤 아이 리무버였어요. 자, 이번에는요 립밤 하나 상반기에 굉장히 잘 쓴 제품인데요. 엘리자베스 아덴의 에잇 Hour Lip Protection Stick. 에잇 Hours 그 크림 있죠. 여러분들도 많이들 쓰시고 좋아하시잖아요. 그거를 립밤으로 형상화시킨 거예요. 작년 겨울부터 올 봄에 찬바람 불 때까지 너무너무 잘 썼어요. 발랐을 때 생각보다 가벼운 느낌으로 보습이 되는데 그 보습감이 굉장히 충분했어요. 여기 보셔요. 다 썼어. <laughs> 다 쓰고 아까워서 이 안은 이렇게 후벼 파서 막 썼을 정도거든요. 지금 쓰기에는 조금 헤비한 느낌이 들 수 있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주 건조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뭐 너무 만족스러울 거고요. 상반기 립 보습템으로 굉장히 잘 썼다. 자, 이번에는 제 쇼츠 영상이나 릴스 영상 같을 때 소개됐을 때 되게 많이들 되게 관심 가져주고 같이 좋아해 주셨던 제품인 것 같아요. 아르마니 뷰티의 유브이 마스터 프라이머 유브이 베이스. 컬러는 라벤더 컬러고요. 올 상반기 봄 같은 경우는 뷰티 시장에서도 톤업과 자외선 차단의 그 기능을 합쳐져 가지고 톤업 기능을 되게 내세운 그런 제품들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서 써보기도 하셨을 텐데 특히나 그 중에서도 요 라벤더 컬러 있죠. 요게 상당히 제 눈에 많이 들어왔고, 아, 요 라벤더 컬러가 갖는 그 톤업의 기능이 요즘 또 쿨 톤 병들 많이 걸렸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렇게들 많이 표현하는데 이제 쿨 톤 컬러들이 되게 많이 워너비 컬러가 되고 그러면서 라벤더 컬러로 톤업되는 이 제품을 많이 보여드렸었어요. 이 알마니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은은하게 컬러가 톤업이 돼요. 그래서 저는 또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약간 그 라벤더 컬러 중에 어떤 때는 조금 너무 형광기가 이렇게 푸둥둥하게 이렇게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가 굉장히 적고, 요걸 바르신 다음에 피부 베이스를 발랐을 때 피부 베이스 제품하고도 큰 문제나 무리 없을 정도로 호환되는 점도 좋았고요. 상반기 톤업 베이스로 잘 쓴 제품이었다. 자, 이번에는 베이스 제품 중에서 쿠션 제품 가지고 왔어요. 아무래도 제일 그냥 편하게 쓰기엔 쿠션일 것 같아서 파운데이션을 좀 제쳐놓고 비디비치의 롱웨어 스킨핏 쿠션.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촉촉이 쿠션 좀 커버가 아쉬워. 그래서 조금 아 안타깝다 그러고 있고, 커버를 좀 생각해서 세미 매트를 쓰자니 또 내 피부가 너무 쩍쩍 갈라지는 거예요. 그 양쪽에 한 중간 정도 그냥 어스무레하게 해서 자리 잡아서 손이 굉장히 잘 갔었던 그런 쿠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에도 뭐 제가 좋아했던 게 뭐 와이에스엘 핑크 쿠션도 좋았었고, 설화수의 쿠션도 굉장히 잘 만든 제품이어서 뭐 잘 썼고, 롬앤의 베어워터 쿠션 같은 경우는 꾸준히 제가 좋아하는 거고, 그 정도에서 또 어? 약간 얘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커버력은 있으면서 착붙이면서 텁텁하지 않은, 제가 가지고 온 컬러는 이십 내추럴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컬러가 한 세 가지인가 밖에 없거든요. 중간 컬러인데 메쉬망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바를 때 꽤나 촉촉함을 가지면서도 착붙으로 발리고 커버력은 한 중간, 중간 이상 정도로 살짝 되어주다 보니까 특히나 약간 잡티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촉촉 투명 쿠션만 쓰기에는 많이 애들이 금방 달아나고 잡티가 드러나니까 컨실러를 또 다시 써야 되고 또 귀찮은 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점을 그냥 약간 그래도 꽤나 많이 이렇게 긁어주는 그런 류의 쿠션이었어요. 별 생각 없이 발랐다가 어? 되게 괜찮은데? 그래서 피디님은 자기 돈 주고 사서 계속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십 내추럴 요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를 해서 쓸 예정입니다. 비디비치 참 좋았다. 가격도 좋아서 추천드리기도 참 좋았어요. 올 상반기에 제일 잘 쓴 컨실러 소개시켜드릴게요. 샬롯 틸버리의 뷰티풀 스킨 레디언트 컨실러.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삼 번 페어라고 하는 컬러고, 컨실러 같은 경우는 사실 화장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일수록 별로 손이 거의 안 가는 그런 아이템이긴 한데, 사실 만약에 피부를 투명하게 할 거야 전체적으로, 그래서 나는 촉촉 투명 쿠션을 써. 그런데 커버해야 될 부분들이 참 안타깝게도 있어. 그래서 컨실러를 하나 쓰긴 써야 돼. 그럴 때 투명 화장을 선호할수록 커버할 수 있는 요런 템이 사실은 꼭 필요하거든요. 컨실러 좋은 거 너무 많죠. 아워글라스 것도 좋고 굉장히 좋은 거 많은데 요즘 저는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 텍스처감이 어떠냐면 너무 묽지도 않고요, 너무 되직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딱 적정할 정도로 크리미하면서 피부에 착 달라붙어요. 건조해져가지고 나중에 너무 부담스러워지는 것도 좀 덜하고, 그래서 잘 만든 포뮬러로서 이 컨실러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그리고 이제 컬러감 같은 경우도 너무 따뜻한 끼가 그 안에 들어있다거나 너무 핑크감이 들어있다거나 그렇지 않아서 되게 적정한 정도로 희한하게 되게 웬만한 피부에 잘 그 컬러감이 뭔가 이렇게 스며들도록 하는 그런 피부에 촥 퍼지는 그 컬러의 그 호환성, 그것도 굉장히 훌륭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 컨실러 좀 요즘 하나 찾고 있는데 근데 나 좀 좋은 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그런 분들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Pressed 파우더를 하나 좀 가지고 왔어요. 어바웃톤의 블러 파우더 팩트. 사실 pressed 파우더 형태로 제일 잘 쓰는 거는 메이크업 포에버도 잘 쓰고요. 또 샬롯 틸버리 것도 잘 쓰고 그렇게 잘 쓰는데 깔끔하게 뭉침 없이 잘 잡아주는데 어머 이 가격이야. 그래서 가지고 왔고요. 이 어바웃톤 같은 경우는 삐아가 만든 또 다른 브랜드거든요. 상당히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만든 거 보니까 되게 실용적으로 딱 컴팩트하게 되게 제품들을 잘 만들었더라고요. 요거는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온 거는 공일 번 페어 컬러를 가지고 왔거든요. 아주 투명해요. 완전 하얀색 투명은 아니고 스킨 톤을 살짝 넣은, 피부 화장 어떤 걸 했어서도 큰 이질감 없이 유분감 싹 잡기에 너무 좋았고, 쿠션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로 사이즈가 작거든요. 파우치에 그냥 쏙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바르시기에도 되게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 참 손이 많이 갔었다.
되게 색깔 예뻐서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었던 그런 컬러거든요. 어반데케이의 하이드로마니악 블러쉬 글로우 하이드레이터. 컬러는 언힌지드라고 하는 컬러고, 이거 말씀드렸죠. 제가 이거 한번 사시면은 제 생각에 천년 쓸 거라고. <laughs> 백 년도 아니야, 천년. 크림보다 살짝 더 묽은 이런 리퀴드 타입 블러셔고요. 연분홍? 약간 이런 컬러예요. 그래서 아마 약간 보고서 헛! 어? 너무 세지 않나? 너무, 너무 화려하지 않나? 이렇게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쿨 톤 분들이 물론 보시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웜 톤 분들도 너무 wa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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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맞춰서 하시면 조금 답답해 보이고 덜 세련돼 보이는 느낌 있다고도 우리 많이 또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는 전체적으로 다 웜에 맞추고 요런 거 쿨 톤 계열 같은 거 한번 조금만 조금 얹어주거나, 아니면 내가 쓰는 웜 톤 블러셔에 얘를 살짝 섞어서 쓴다든가 그런 식으로 써줬을 때 또 다른 그런 매력이 있을 수 있거든요. 흰색이 살짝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환해 보이게 하는, 얼굴이 즉각적으로 예뻐 보이는 그런 컬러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엄청 적은 양 쓰셔야 돼요. 이제 다만 이제 그 점은 있어요. 요거가 이제 리퀴드 타입이다 보니까 화장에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제 피부 화장이 다 벗겨져요, 그런 애로사항도 좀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또 해결책은 제 쇼츠라든가 또 다른 영상 안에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곤 하거든요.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묽다 보니까 피부 베이스는 긁어내지만 근데 뭔지 모를 그 투명감, 그런 걸 갖고 있는 그런 블러셔라고 할 수 있겠어요. 색조 섀도우템 한번 가볼게요. 클리오의 Shade and Shadow 팔레트. 컬러는 공삼 번 Scoop of Shade. 밍밍하죠? 이거 뭐 섀도우 뭐 색깔도 뭐 별로 발라도 티도 안 나고 그렇죠? 네, 사실 제가 상반기에 눈 근처가 조금 어둑어둑해, 피부가 중간 톤 또는 약간의 다크한 톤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음영 컬러라든가 뭔가 컬러풀한 그런 컬러를 막 발라서 눈 화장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밍밍한 희끄무리한 하얀색이 많이 들어간 이런 컬러를 조금 넣어서 눈 근처를 밝혀주시는 게 좋아요 라고 제가 많이들 알려드렸었거든요. 굳이 내가 이 컬러를 사야 돼 하는 할 정도의 어떤 그런 밍밍한 정도의 그런 컬러감인데, 이렇게 두 개 컬러 같은 경우는 taupe류의 컬러죠. 그래서 이거는 음영감을 주는 그런 컬러고, 보시면 있을 거 다 있어요. 약간 pinky한 쉬머 제품, 글리터 제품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이런 shimmery한 이런 하이라이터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엔간한 섀도우 나는 다 써봤는데요, 뭔가 나는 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별로 크게 만족을 못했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뭔가 이렇게 흰둥흰둥하고 환해 보이게끔 그렇게 한번 눈화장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상반기 그래도 아이고 부관이 명관이야 제일 잘 쓴 아이라이너, 에뛰드의 생얼 라이너 이 호 내추럴 라이트 브라운. 최근에 제가 음영 라이너 편 그 영상 하나 보여드렸거든요. 그만큼 사실 아이라이너의 색도 좀 수채화처럼 발색이 되고 눈은 조금 길게는 했는데 근데 조금 너무 도드라 보이지는 않는 그런 느낌의 아이라이너들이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내추럴 라이트 브라운이거든요. 붉거나 노란기가 적당히 빠진 정도의 내추럴 그런 브라운이어서 눈매 끝 살짝 이렇게 확장시키기에 쓰기도 좋았고, 혹시나 속눈썹 여기 털이 어디가 한 군데가 조금 털 하나만 딱 있었으면 좋겠어. 그럴 때도 그냥 한번 싹 한번 그려가지고 털처럼 그렇게 연출해서 쓰기도 괜찮았거든요. 상반기 역시나 잘 썼다. 자, 상반기 잘 쓴 마스카라 보여드릴게요. 더툴랩의 Washable 세럼 카라. 원래는 속눈썹 영양제인 거예요. 저는 근데 그건 줄 모르고 그냥 처음에는 마스카라인 줄 알고 썼거든요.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대가 이렇게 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당연히 딱 마음에 들었고, 생각보다 되게 묽게 발색이 되면서도 쏙쏙쏙쏙 속눈썹이 깔끔하고 투명하게 그렇게 딱 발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딱 좋았는데 언더 마스카라 할 때에도 부담 없이 이렇게 쓰기가 저는 좋았고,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이게 속눈썹 영양제면서 마스카라의 기능을 하는 이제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요즘 뭐 이런 류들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더툴랩 게 더 좋았던 게 지울 때가 대박이에요. 지울 때 뭐 이렇게 클렌저 같은 거 이렇게 조물조물 바르시고 나서 물로 딱 닦잖아요. 그럼 한 번에 싹 지워져요. 발릴 때 자세히 보면 필름처럼 뭐가 이렇게 필름 막이 이렇게 씌워진 것처럼 그렇게 발리거든요. 근데 지울 때 보면 그게 마스카라 그 발려진 덩어리가 똑 똑 떨어지면서 그냥 한 번에 싹 깨끗하게 지워져요. 마스카라 지울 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은근 안 할 때 우리 있잖아요. 그 걱정 없이 쓰기에도 상당히 좋았고 얇은 데에도 대힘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점도 상당히 다른 제품들하고 차별화가 돼서 잘 썼다. 상반기 또 홍이모가 잘 쓴 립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롬앤의 Glasting Melting Balm, 컬러는 공구 Peonies. 그 쇼츠에서도 소개시켜 드렸어요. 희한하게 얘만 바르면은 갑자기 인간이 죽었던 인간이 살아나. 핑크 베이스로 되어 있는데 형광기가 이렇게 살짝 드리워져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요즘은 좀 톤 다운되고 뭔가 이 차 색이 점잖은 계열들이 굉장히 사랑을 받는데, 그럼 엠엘비비라든가 이 차 색 계열 같은 거 바르시고 나서 그 위에다가 살짝 몇 번만 한번 지나가셔도 갑자기 생기 팡팡 은은하게 생기가 팍 이렇게 살아나서 입술이 굉장히 예뻐 보이고 얼굴 톤도 되게 환해 보이는 그런 점이 있죠. 유튜브 촬영 전에 그 위에다가 톡톡톡톡 얹어서 써서 얼굴이 살짝 뭔지 모르게 이 퍼센트 정도 예뻐 보이는 그런 역할로 굉장히 잘 썼고, 물어봐 주신 분들도 많았어요. 근데 제가 맨날 정신이 없으니까 답을 못 해드렸는데 베이스 제품 바르고 그 위에다가 요거를 좀 얹어서 많이 좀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마이프렌드 홍시님들, 우리 또 뭐 사공오공 홍시님들은 뭐 이렇게 인중이 길어진다든가 입술이 얇아 보인다든가 그런 거를 살짝 교정하기에는 립 라이너라는 아이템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립 라이너 좋은 거 너무 많아요. 뭐 우리나라 하트퍼센트도 너무 잘하고 있고, 클리오 같은 데도 뭐 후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잘하고, 맥이라든가 나스 뭐 다 좋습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딱딱해서 안 그려진다거나 너무 부드러워서 뭉그려진다거나 그런 거 없이 포뮬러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그 립 라이너예요. 샬롯 틸버리의 립 앤 치트. 컬러 이제 여러 개 있거든요. 제가 주로 쓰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필로우 토크라 해서 약간 핑크 베이스의 로지한 느낌의 컬러예요. 그래서 요거는 거의 입술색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가짜로 내 입술의 그 사이즈를 조금 확장하기에 좋고, 아 근데 나는 조금 그래도 그 느낌의 핑크감이 좀 부담스러워 그러신 분들은 살짝 더 베이지한 느낌의 컬러 있어요. 요거는 아이콘 베이비라고 하는 컬러인데 질 좋은 립 라이너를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반기 역시나 잘 썼다. 네, 홍시님들 상반기 결산템 영상 여기까지고, 쭉 둘러보시면서 어떻게 쓰시고 있는 제품도 있을 거고 관심 있는 그런 제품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하반기에는요 좀 더 또 새롭고 좋은 제품들 많이 많이 좀 발견해서 홍시님들이랑 같이 써보고 하반기 결산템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시간 너무 빠르죠? <laughs> 또 이제 훅 간다. 바로 하반기템 또 나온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Because I sure can't see no light. Ever since you left, there's been nothing but a cloud sky. There's no day, there's only night. I try to make this world a little brighter, but the flame was put to rest. Now everything is covered in gloom, and my heart is put to the test. I guess I'm living in the dark age.